동네놈들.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빔스테틱이라고 하는데요.
예, 어디서 연락 주신 거죠?
아, 네, 의정부에 있는 피부과인데, 저 혹시 그 광고 협찬 문의 좀 드릴 수 있을까 하고요.
아, 네네. 아, 광고 협찬이요?
네.
네네. 저희는 뭐 좋습니다. 네네.
근데 저희가 좀 이제 좀 특이하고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가능한가요?
아, 특이하고 재미있게요. 예, 가능은 한데, 혹시 좀 감당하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네요.
네. 네. 아, 네네.
네네. 아, 예, 괜찮으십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촬영 날 뵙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야, 형님. 광고 들어왔다며. 형님. 어디야?
저쪽입니다, 형님.
광고 나발이고 다 엎어.
예, 형님. 씨.
원장 나와!
원장!
나와! 이게 내 이름 써야지. 이건 뭐야 이거? 무인적 이름, 내 이름 정재형. 아유, 이것도 뭐야? 아유 씨. 원장 어디 있어?
에이! 에이! 나와, 나와! 나와라고. 아, 케어 받으러 왔잖아. 기다려야 되냐고, 이씨.
잠시만 앉아 계실게요.
어디?
어디 앉아 있어?
카페에 앉아서 대기하시면 되세요.
피부과
카페가 왜 있어, 피부과. 아유, 씨. 저쪽으로.
고객님도 안쪽으로 모실게요.
한.
아유.
알았어, 알았어. 갈게요.
네가 원장이야? 내가 뻔하게 안 쓴다 했지. 피부과 협찬 감사할 줄 알아? 어? 네가 피부과 협찬 감사할 줄 알고! 아우 진짜!
컷. 아.
감사합니다. 아까 깔끔했잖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 안녕하세요.
네.
예.
아, 예.
오늘 어떤 부분 때문에 내원하시게 됐을까요?
저기 여드름 상처가 조금 있어가지고.
예. 일단 현재 피부 상태는 전반적으로는 건강해요. 특별히 문제 있고 그런 거 없고 좋은 상태죠.
아, 네네.
저희 병원에서는 주로 이제 피코레이저라는 레이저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미백의 치료에도 많이 사용되지만 흉터에도 상당히 효과가 좋아서 반복적으로 했을 때 모공 흉터에 효과가 좋은 치료죠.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여드름 흉터 치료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전반적인 톤을 개선하기 위한 미백 치료라든지.
어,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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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네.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이야? 빨리빨리 말을 했어야지 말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아.
복길만 걸읍시다. 치워야지.
자, 이제 번쩍하면서 좀 따끔합니다. 번쩍해요. 번쩍합니다. 그리고 쳐다보는 느끼셔요. 그래서 자, 따끔.
형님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형님?
아우
번쩍번쩍하네. 이 기계 좋은 기계입니까?
저희들 이렇게 치료하는 기계들이 다 품질이라든지 그 안전성에서 다 검증을 받은 기계들이고요. 진료를 할 때 부작용을 최대한 예방하면서 안전하게 진료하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
많이 있죠?
이거 뭐 비싼 겁니까?
예, 뭐 그냥 일단 먹으로 일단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거 좋은 겁니까?
와, 겸손하시네.
싶습니다. 예.
형님, 아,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아, 좋다 이거. 아, 좋다 진짜.
진짜 어때?
진짜 좋아.
그래?
어.
시원해 보인다.
그 따끔한 정도가 다른 데랑 좀 비교를 하자면은 원래 아픈 거 잘 참긴 하는데 다른 데에 비해서는 더 참을 만했었어.
아,
이게 방금 이게 받기만 해도 흉터 사라지는 거 아니야? 그지?
이게 미백이랑 뭐 그런 거라는데 좋은 크림이래.
그러니까 아까 레이저도 확실히 기계는 더 좋아 보인다. 시설도 그렇고.
비싸대. 진짜 최고급 기계.
아, 확실히 좋은 기계라서 좀 다르긴 다르다.
그래?
어.
어이, 홍보해봐.
아, 짧게 짧게.
아, 예.
짧게.
안녕하세요. 의정부 빔스테틱 의원 안희준 원장입니다. 의정부 연세탑 의원에서 10년간 진료하다가 2019년 1월부터 더욱 체계적인 진료 환경 구축과 내원하시는 분들의 편의를 위하여 빔스테틱 의원으로 확장 개원하였습니다. 내원하시는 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상시 야간 진료와 함께 넓고 편안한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부 카페에서는 고급 원두커피도 드실 수 있어 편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본 병원에서는 필러나 보톡스 등의 주사 시술과 함께 피코레이저를 이용한 미백치료, 여드름 집중적인 치료 및 프리미엄 화장품인 용카 제품을 이용한 체계적인 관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방문해주세요.
끝났어?
네.
에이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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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잘하네.
잘하지.
잘하네 형님.
좋다.
잘하네.
초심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
잘해. 잘해.
응.